지금 뭐 런칭하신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반응이 엄청 뜨겁다고 들었어요.
네. 네.
문의도 굉장히 많고.
네네.
네.
문의는 많은데 금액대가 이게 금이라서 이게 오해를 하시는 게 <laughs> 금이 비싸요, 되게.
음. 네.
<laughs> 그래서 제가 싸게 팔 수가 없어요. 저도 노력을 이 년 넘게 했고 디자인하고 하느라 시간과 뭐 제 시간도 많이 낭비를 했고 그만큼의 가치성과 제 프라이드가 있어서 로고도 제 지문에다가 이니셜을 넣은 거예요.
음. 음. 음.
제 로고가 좀 이따 나중에 보시면 예, 제가 프라이드 되게 강하게 만든 브랜드이기 때문에 뭐 명품이랑 같은 중량인데 왜 이거는 이렇게 비싼가요?
아, 네. 음.
뭐 가-, 브랜드 없는 중량 같은 비교를 하시는 거는 그거는 그럼 까르띠에도 저랑 같은 중량인데 칠팔백만 원이 저는 이백만 원이 왜 가치성을 따지기는 어렵죠.
음. 음. 그렇죠. 음.
그렇죠.
그만큼 디자인에도 때도 그렇고 많은 되게 노력을.
네, 제 시간과 나, 나이가 뭐, <laughs> 뭐, 네, 많이 투자를 했어요.
<laughs>
시간도 투자하고 공부도 많이 하고.
음. 음.
네.
이 지금 금액대가 보통 뱅글이 어느 정도 되죠? 한 이백?
기본이 이백이고 이제, 어, 이게 박혀있는 이게 포시즌 사계절이거든요.
네. 음.
민자 스타일이 이백이고 다른 디자인이 이백삼십만 원이고.
음.
음.
이백에서 이백만 원에서 삼백만 원대 정도인데 이 금액이 우리가 그냥 평, 평소에 사기에는 조금 부담스러운 가격이죠, 당연히.
그쵸. 고가죠. 그쵸.
근데 정말 명품 라인을 생각을 했을 때 뭐 동일한 중량에 동일한 또 이런 다이아라든지 이런 게 다 똑같이 들어갔다고 생각했을 때는 굉장히 합리적인 가격으로 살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서 뭐 좀 특별한 기념일이나 이럴 때는 좀 기분 내면서 좀 사도 괜찮을 것 같아요.
예, 예. 그쵸. 맞아요. 한, 네. 맞, 그쵸. 기분도 내고 환경도 사랑하고, <laughs> 네, 이미지도 좋아지고, 예, 이벤트 때,
네, 좀 오그라들긴 하지만 네, 이것도 네, <laughs> 눈이 자꾸 매부듣고 <laughs> 이런 것 같아요.
예, 이제 그런 의도차에서 만든 거니까, 그 선물하면서 메시지도 전하고, 어차피 뭐 명품이랑 뭐 다 가격대가 천차만별이니까, 예.
음, 음, 그렇죠. 음.